오늘 주제는 사회생활 성공하려면 입니다. 먼저 사람이 눈치가 있어야 하는 이유는 간단히 설명드립니다. 상황에 따라 어떤 판단과 대응을 해야 하는지 잘 알아야 하기 때문이죠. 예를 들어 몸매가 좋고 예쁜 아르바이트생이 실수를 하면 대체로 웃으며 넘어갑니다. 하지만 반대 조건이라면 똑같은 실수라도 괜히 짜증이 나죠. 그래서 백화점에서는 직원 채용 시 외모를 많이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속설로 여자는 예쁘면 잘못해도 용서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. 스포츠에서도 비슷합니다. 프로야구에서 이기면 감독이나 선수의 실수가 있어도 그냥 넘어가지만 지면 그 실수가 크게 부각됩니다. 특히 팀 순위가 1위일 때는 웬만한 문제도 넘어가지만 성적이 떨어지면 팬들의 비판이 거세집니다. 설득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대방이 기분이 좋을 때 그리고 눈치를 보며 타이밍을 맞춰 설득해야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. 기분이 나쁜 상태에서 설득을 시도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. 결론은 이렇습니다. 고객이든 상대방이든 감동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국 당신의 평가를 좌우한다는 것입니다. 이상 유용한 정보 송석우였습니다.